등산화 신고 가면은 등산 갈 때 뭐라 해요? 왜 고무신 안 신냐고. 고무신 신고 등산하면 족저근막염 생겨요. 우리도 에어쿠션 있는 거 신어요.
혜민스님의 풀소유 논란이 일었을 때 사실은 가지고 있는 것 자체는 죄가 아닌 거잖아요. 모든 댓글과 반응이 원색적인 비난으로 다
음, 음.
너무 안타깝죠. 네.
몰려가니까 그런.
<laughs>
그렇죠. 이제 이게 음, 이런 거예요. 불교가 보여지는 모습이 이율배반적으로 안 가진 것만 보여줬고 불교가 세상과 나누는 걸 안 말해준 거야. 그러니까 불교는 가난하지 않아요. 불교 가난한데 어떻게 기와집에 살아요? 해인사 기둥 하나가 얼만데. 그거 생각을 해보세요. 옛날에 그걸 지을 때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당시에 다 볏짚 짓고 살았어, 사람들 다. 그런데 기와잖아요. 물리적 잣대처럼 있냐 없냐로 이렇게, 이거는 말을 하는 순간부터 끝장나죠. 성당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당시에 스테인 글라스. 세상 제일 비싼 게 유리였는데. 아, 이게 이런 말이 아닌데. 불교는 이건 반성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불교가 세상 사람들한테 뭐로 말을 했냐 이거예요. 안 가진 것만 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 난 안 가졌어. 나 옷 봐봐. 다 기워 입었어. 돈 더 많이 들어요. 부처님의 뜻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부처님 기혼장사 왜 받아요? 황금 깔은 땅을 받지 말으셔야 했어야죠. 무소유는 보시바라밀을 전제하는 거라고. 보시바라밀은 소유가 없는 거라고. 소유의 주체도 없고 모두가 함께라고 하는 전제 속에서 이 모든 걸 행위하는 거라고. 기독교가 이게 하나님 거든 불교는 이게, 이게 인연 따라서 우리가 연기적으로 묶여져 있기 때문에 모두가 한 테이블에 묶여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쪽에 와 있다 해서 이게 이 한 사람 거라고 전제하지 않는 거야. 그럼 불교가 우리가 더 많은 걸 세상에 나누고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고 나누는 걸 보여줬어야 되는데 없어. 우리는 없어. 없는 거야. 없는 게 우리는 없는 걸로 우리는 매우 훌륭한 거야 라고 보여준 자가당착에 저는 그게 걸린 모습이다. 그렇게 이미지가 가버리니까 스님들이 등산하시고 가면은 등산 갈 때 뭐라 해요? 왜 고무신 안 신냐고.
고무신 신고 등산하면 족저근막염 생겨요. 우리도 에어쿠션 있는 거 신어야 돼요. 왜 이래 됐을까? 너무 반성 많이 해요. 고무신이 승가의 상징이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도 세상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나누고 그들과 함께 했고 무엇인가를 더 보여주고 얼마나 그러지 못했으며 안 가진 걸로 어떻게 보시바라밀을 실천하고 무소유를 했다라고 보여지게 했을까? 이건 철저하게 저희 스스로가 반성해야 되는 거예요.
이 무소유라는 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무소유를 이제 사실은 종교적으로 따지면 무소유주가 없어요. 아예. 불교적으로 따지면 무소유를 정확하게 표현하려고 하면 이런 거죠. 어차피 가질 수 있는 주체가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임시적으로 자기 다 갖고 있는 거야. 이 플라스틱이 나보다 더 오래 살걸요, 아마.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무소유를 대상으로 자꾸 보는 거는 조금은 너무 한정적으로 본다 생각해요. 무소유라는 의미 속에는 수, 무소유주도 포함되는 거예요. 우리 현대인이 인식하는 소유는 계속 내가 갖는 거잖아요. <laughs> 뭔가를. 그런데 어차피 그 전제는 이 무소유라는 말 안에 불교에서는 이미 가지는 대상 스스로 주체가 사라지기 때문에 훨씬 확장해서 봐야 된다는 생각하고요. 내게 없으니까는 함께 거니까 이거를 내가 내 쪽에 좀 많이 모여있어도 함께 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내 걸 나눠준다 생각하지 말고 원래 내게 없는 거니까 <laughs> 당연히 나눠 가지는 거고 얘가 좀 이쪽에 많이 있네? 이런 시각을 일러줬던 건데 이걸 좀 이상하게 현대인들은 자꾸 이거를 거꾸로 저한테 그걸 자기들의 현대적 판단을 저한테 스님이 무소유를 잘 모르는 거라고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이게. 이걸 왜 이분들이 소유의 개념을 무소유로 부르지? 법정 선생님께서는 언어적 표현에 내가 뭐 하나만 있어 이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 단어를 쓴 건 아니거든요. 종교적으로 무소유가 스님들도 완전히 구현되려면은 지금 구조는 안 돼요. 과거에는 사찰에 출가를 해서 사찰에서 돌아가시는 거예요. 즉, 그 모든 것이 이 안에서 끝이 나요. 완결 구조죠. 근데 지금 한국 불교는 그 책임을 질 수 없습니다. 아직은. 쉽게 말해서 제가 살면서 생기는 많은 영향 문제 들의 모든 것의 책임을 종단 해결할 수 없어요.
일부를 해결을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스스로 해결해. 그래서 큰 절에 가면은 옛날에는 큰 절이 왜 큰 절이냐면 다 거기 살아요. 연세가 많이 드신 스님들도 다 거기 살다가 조금이라도 이제 모은 돈이 있으면 다 사찰 내놓고 거기서 다비하시고 떠나세요. 그래서 이제 논도 하나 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대중이 살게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큰 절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기금이 많아서 충분히 우리는 이제 여기서 사-, 이렇게 병이 나고 해도 다 해결하게 되고 나이가 드셔도 우리 절에 살 수 있고 이런 환경이 어, 돼 있지 않는 현실이기 때문에 스님들이 스스로가 이제 자기 노후를 책임지기 위해서 일정 정도 경제적인 부분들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 사실은. 어, 왜냐하면 국가가 책임지지 않고 종단이 책임을 안 지니까. 앞으로 이제, 어, 한국 불교도 이게 좀 더 시간을 가지고 간다면 이제 해결이 완벽하게 되면은 스님들이 과거 훨씬 좀 그런 부분 자유스럽게, 어, 할 수 있겠죠. 아직은 그래서 무소유라는 게 스님들도 쉽지 않다. 왜냐하면은 자기가 자기 생을 이 한국 자본주의 사회에서 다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무소유냐 소유냐로 볼 수는 없다.
그 우리나라의 그 무소유라는 단어가 사실 법정 스님의 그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법정 스님이 무소유를 쓰기 시작한 것이 좀 인도 여행 후라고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거의 계명 중에 하나가 무소유예요. 제일 중요한 계명 중에 하나가 무소유여서 거기 들어온 사람들은 정말 자기 소유가 없는 것을 원칙으로 해서 살아가는 삶이었는데, 제가 이 소유 관련해서 여러 번 책이나 또 우리 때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인도에 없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는데 산스크리트어에 그, 그 중에 하나가 소유하라는 동사가 없어요. 소유하다라는 동사가. 차를 가지고 있다. I have a car. 그런데 원래 have라는 동사가 원래 힌디어 원래 산스크리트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가까이 있다는 뜻이에요. 가까이 있다. 원래 뜻은. 근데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다 표현하는 거지. 그러니까 소유한다는 것은 자기 것이 아니고 원래 인도의 철학에 따르면 자기 옆에 좀 가까이 있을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 것이 아니에요. 현대 와서는 그걸 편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그냥 가지고 있다. 내가 가-, 가지고 있다 얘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 스님도 그런 표현을 언뜻 하시-, 지금 하셨지만, 아니 소유가 없는데 무소유가 뭔 말이 있겠어요. 사실은 가까이 있을 뿐인데, 소유, 소유, 무소유, 무소유, 무소유 하면 더 소유 될 것 같아요. <laughs> 왜, 왜 우리는 언어에 이렇게 매여 있잖아요. 무소유, 무소유 그러면, 야, 그러면 나는 하나도 안 가진 것도 무소유야? 한 가, 하나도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가지고는 있, 있어요. 가까이 있을 뿐이에요. 내 거는 아니에요, 무조건. 그러고 보면요, 우리나라 단어도요. 교무님, 나 차 있어 이러지. 네. 나 차를 가지고 있어 이렇게 표현하잖아. 야, 야, 나 아내가 있, 있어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원래 우리나라도 보면 비동사지 해부동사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어색해요, 조금. 뭐 차를 가지고 있어. <laughs> 차가 있어.
우리는 이제 그러니까 그렇죠.
예.
왜냐면은 동양 사상은 사실은 이미 순환구조적 사상이기 때문에 이거를 막 이 서양에 비해서 세계관 자체 직선적 세계관이 아니어가지고 아마 그래서 좀 더 그러지 않냐.
그 우리 그리스도교 안에 있는 좋은 가치 중에 하나 청지기론이라는 게 있거든요. 청지기란 말은 맡겨놨다. 하나님 잠시 맡겨놓은 거다. 소유한 것이 아니다. 돈도 그렇고 자식도 하나님께 맡겨놓은 거지 네 소유가 아니다. 너희 가진 모든 거는 다 하느님이 너한테 맡겨준 거다. 그리고 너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필요할 때 너는 다 잠시 맡겨놓은 거 다 이렇게 나눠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교회에서 말하는 가난은 돈이 없음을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교회에 다 돈 없는 사람만 있다 그러면 답, 답이 없잖아요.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제 마음이 가난하니까 누가 나한테 뭘 달라고 했을 때 기꺼이 베풀어 줄 수 있는 그 마음의 가난. 그래서 그 진복팔단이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하늘나라가 너희의 것이기, 것이다가 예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핵심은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하늘나라가 너의 것이다 이러면은 무책임하고 장난하는 거죠. 그거는 사람을 조롱하는 거잖아요. 아무리 예수님이래도. 근데 그 앞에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있는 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 아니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거, 그걸, 그걸 하기 위해서는 돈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근데 세상적인 기준으로 진짜 아무것도 없고 진짜 가난한 사람만 진짜 교회에 있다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교회마저도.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그런 질문, 무소유라는 걸 대체로 질문을 할 때 이제 현대가 이제 또 무소유, 풀소유라고 하잖아요. 예, 그런 것들에 또 비난도 있었고 그랬었는데, 보통 이제 무소유하고 소유를 반대말로 생각하는데, 저는 무소유하고 소유가 같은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같은 의미다. 어떤 의미냐면 사실 무소유의 진정한 번역의 의미는 무집착. 그러니까 무소유라는 것은 아무것도 갖지, 갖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집착하지 말라. 사람들이 그걸 자칫 오해해서 무소유는 아무것도 갖지 말아야 되고 소유는 뭔가를 갖는 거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진리적인 관점에서 어, 거기에서 이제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가졌을 때 그것이 참다운 소유고, 그것이 진정한 어떤 그 세상을 위해서 쓰이는 어떤 그 베품의 어떤 기초, 어떤 우리의 마음 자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소유와 소유를 반대 개념으로 보지 마시고 같은 개념이라 생각하고 좀 생각을 해본다면 어, 스승들께서 말씀하신 그 무소유의 참 의미를 알 것 같습니다. 네.
이 세상 어떤 분노든 삼천 배 앞에서 무너진다.
차라리 분노를 안 일으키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차라리 아니라 분노를 안 한다.
<laughs>
예, 불가의 아주 전통적인 방법.
저는 인간적인 방법이 있고 술을 먹습니다. 술을 많이 먹으면 몸이 못 이기잖아요. 아, 아.
굉장히 많은 애주가들이 진짜 이거는.